Welcome to 코갱쇼. 보고 있나? 안녕하십니까, 코리안갱스터 박원식입니다. 내일 바로 UFC 삼백십 우리 대한민국의 최두호 선수, 슈퍼보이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급하게나마 제가 관전 포인트 한번 짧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최두호 선수 어, 팀 동료였고 후배죠. 음, 사실 최두호 선수 이번 경기 기대가 전혀 되질 않습니다. 질 기대가 전혀 되지가 않는다. 그리고 아쉽게도 최두호 선수는 이번 경기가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유에프씨에서 비랭킹권 싸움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 네이트 랜드워드 이 선수를 잡아, 잡아버리면 무조건 랭킹에 진입을 할 것 같고 십오 위권 어, 이내에 랭킹권 싸움을 반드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최두호 선수가 마지막으로 랭킹에 진입할 수 있는 또는 랭킹권의 선수와의 싸움을 어, 기대할 수 있는 마지막 관문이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관전 포인트 어, 재밌게 한두 가지 정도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최두호 선수가 예전에 이 컵 스완슨, 제레미 스티븐슨, 뭐 찰스 주르댕 요런 선수랑 싸울 때 사실 싸우는 스타일이 지금하고는 완전히 달랐어요. 예전 같으면 경쾌한 풋워크에 박자 쪼개기, 팀매드에서 훈련했었던 또 전략으로 내세웠던 풋워크에 의한 박자 쪼개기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어, in and out을 하는 선수였어요. 그러면서 가드도 높지 않았어요. 낮은 자세에서 카운터를 구사하면서 어, 상대방을 이렇게 저렇게 압박을 해 나가면서 몰아가면서 어, 상대방을 잠식해 나가, 잠식해 나가는 그런 선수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 최근 경기들을 제가 보면은 유심히 보면은 하이 가드를 써요. 굉장히 하이 가드에서 싸웁니다. 그리고 풋워크를 굉장히 많이 줄이고 걸어다니면서 싸우고 있어요. 약간 slugger처럼 싸우는데 요 측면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저는 팀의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어, 예전에 팀매드였을 때는 팀매드 선수들과 이 팀매드가 추구하는 분위기, 거기에 충분히 스텝을 많이 활용하고 수싸움을 박자로 쪼개가면서 어, 굉장히 조금 많이 자신의 그런 체력들을 많이 끌어다 쓰는 어, 그런 경기 운영이었다면 지금은 어, 코리안 좀비, 이 코리안 좀비 짐에서 훈련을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세컨도 코리안 좀비가 가죠. 그런 만큼 자신이 보고 또 자신이 동경하는 선수가 코리안 좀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스타일 또한 좀비처럼 어, 좀 뛰는 스텝을 쓰지 않고 걸어다니는 그런 스텝을 저는 장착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최두호 선수가 앞서 너무 터프한 경기들을 많이 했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맷집에 대한 이슈나 체력에 대한 이슈가 있었던 걸로 보아할 이제 하이 가드가 올라갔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전 같았으면 최두호 선수가 보는 눈이 좋고 이 타이밍이 너무 좋기 때문에 가드가 그렇게 높진 않았거든요. 그렇지만 지금은 가성비 있는 어 조금 전략과 그런 스타일의 변화로 어떻게 보면 한 단계 더 승리를 다가갈 수 있는, 좀 재밌는 경기보다는 승리에 다가갈 수 있는 버전으로 진화를 했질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게 어, 팀매드 때, 또 지금은 좀비 때 이렇게 확연한 차이, 어, 스타일, 파이팅 스타일과 전략에 확연한 차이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거기에서 이 최두호 선수가 어, 그래도 갖고 있는 빠따력이 있습니다. 어, 경쾌하게 하지 않아도 하이 가드를 올리고 걸어 다니더라도 굉장히 좋은 빠따력이 있기 때문에 이 빠따력을 어, 최대한 살리려면 그 앞에 것들에 대해서 저는 체력을 좀 많이 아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최두호 선수의 킬러 본능, 어, 정확한 어, 명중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피니시를 시키는 어, 본인의 약간 큰 장점 중에 하나가 갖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체력도 그 다음에 어, 맷집에 대한 것도 많이 아껴가면서 싸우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랜드웨어. 자, 랜드웨어 상대죠. 뭐 폭주 기관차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약간 엉성한 터프가이예요. 이 자세라든지 공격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엉성합니다. 마치 약간 어, 미들급 챔피언이죠. 듀플래시를 조금 떠오르기도 하는데 듀플래시는 강력한 파워를 탑재하고 어, 엉성하지만 그 강력한 어, 타격으로 또는 레슬링으로 어, 상대방을 잠식하는데 이 랜드웨어 선수는 엉성한 터프함이 있지만 뭔가 강력한 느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어, 말리면 지치게 만들고 말리면 조금 힘들어질 수 있는 경기가 예상이 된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최두호 선수가 한두 차례 이 랜드웨어 선수의 조금 푸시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좀 엉키거나 스크램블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최두호 선수가 잘 뿌리쳐 나가면서 체력을 잘 갖고 있다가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아무래도 조금 더 느려져서 들어오는 그런 푸시와 이런 좀 엉키는 상황들에서 강력한 어, 최두호 선수의 two hook이라든지 뭐 앞손이든 뒷손이든 강력한 게 걸리게 되면 휘청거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거고 최두호 선수의 어, 킬러 본능이 어, 발동이 되면서 피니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근데 만약에 최두호 선수가 어, 약간의 그런 한두 번의 찬스에서 어, 보내지 못하고 또 피니시를 시키지 못하고 이 라운드, 삼 라운드로 넘어간다면 이 랜드웨어 어, 엉성한 터프함에 말려서 판정패를 잘하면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어, 제 관점에서 보는 어, 최두호 선수 경기 예상을 한번 해봤는데요. 내일 저는 또 홍석현 어, 캐스터와 어, 내일 UFC 입중계 라이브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 열한 시부터 제 라이브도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이 관전 또 키포인트 잘 보시면서 내일 경기까지 재밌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Welcome to 코갱쇼. 보고 있나?